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LS머트리얼즈 제가 십구 일장 종료되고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제가 영상을 진짜 꾸준히 최대한 진짜 꾸준히 올려드리려고 하는데 LS머트리얼즈 오늘 순간적으로 또 잠깐 올라갔어요. 뭐 일 점 구일 뭐 거의 뭐 오른 것도 아니긴 해요, 사실. 그런데 제가 LS머트리얼즈 주주님들께 항상 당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저도 양봉에 사지 말자. 제가 이거 계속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일 퍼센트 양봉도 그냥 양봉인 거예요. 일 퍼센트도 그냥 빨간불 들어왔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에 뭐 말씀드렸어요? 연휴 때랑 이번 주 목금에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금리 인하 시즌인데 왜 추격 매수하지 말라는 거야? 그때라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 그것 때문에 관망했다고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시장이요, 그냥 무작정 끌어올려주는 게 금리 인하 시즌이 아닙니다. 엄연히 말하면 약간 순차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도 나올 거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 내내 말씀드렸죠. 금리 인하면 바이오가 선두주자라고. 오늘 바이오 올라가 버리죠. 근데 지금 엘에스 머트리얼즈는 어때요? 지금 과대 낙폭 내지는 성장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엘에스 머트리얼즈의 차례가 있겠죠. 차례가 왔을 때 갑자기 양봉 뜨는데 따라붙었어. 근데 이런 식의 윗꼬리 한번 그려주고 가버리거나 이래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매도 타점 잘못 잡기 딱 좋죠. 제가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서는요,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 회사가 상장을 하고 나서요, 지금 펌핑을 이만큼밖에 못 줬어요. 이만큼밖에 못 올렸다고. 근데 이만큼밖에 못 갔던 이유가 뭐냐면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뭐 비전이 없고 뭐 회사가 별로 이게 아니라 그냥 올려, 오르는 것까진 좋았는데 이차전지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았어. 그냥 딱 이유가 그거예요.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문제가 있어서 상승을 얼마 못한 게 아니라 그냥 올라가려고 했는데 이차전지 분위기가 너무 안 좋으니까 같이 깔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뭐냐, 이제 뭐 걔도 이제 보호예수 물량 해제만 가지고 이제 계속 까는 거예요, 종목을. 보호예수 물량 해제만 가지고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계속 내려갈 거다. 물론 이제 무조건 그 사람들의 의견이 틀리다라고 할 수는 없죠. 예, 저도 하나의 그냥 저의 의견을 내는 것 뿐이니까. 근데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그럼 보호예수 물량 해제 말고 뭐 악재 있었나요? 그러니까 자체 악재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차전지 악재 말고 엘에스 머트리얼즈라는 종목에 무슨 진짜 치명적인 자체 악재가 있었느냐. 보호예수 물량 해제 하나밖에 없었다고. 근데 보호예수 물량 해제되면 이렇게 될 것처럼 굴었는데 안 되죠. 자, 여러분들 이거 물량 옮기려면은 아니, 거래량을 동반시키든가 뭔 수가 나야 돼. 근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삼백만 주를 어떻게 파냐. 제가 그래서 보호예수 물량 해제는 악재로 적용 안 되니까 그냥 겁먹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자. 아, 좀 조금만 지켜봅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한 달 남았을 때 여러분들께 드렸던 말씀이 어, 여러분들 이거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한 달 기다려보셔라. 보호예수 물량 해제가 악재로 적용이 안 되면 이 회사 자체 호재로라도 올라간다. 이 낙폭이 심했지만 이차 전지가 반등을 안 하면 코스닥 부양이 안 되니까 결과적으로 반등 턴이 올 때 엘에스 머트리얼즈도 반등폭을 가져갈 거다. 자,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는 거, 이 양봉 때 사지 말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추격 매수가 되게 위험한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매매하는 방식이 뭐 여러 방식이 있잖아요. 이제 저처럼 몇 거래일 전에 들어가서 잠깐 기다리는 방식을 채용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돌파 매수를 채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돌파 매수는 까딱하면 추격 매수 되거든요. 왜냐면 돌파하는 자리에서 살려면, 자, 지금 LS머트리얼즈 기준으로 자, 여러분들 돌파 매수할 겁니다. 어디서 매수하시겠어요? 자, 살짝 올랐어. 구름대 진입이야. 사기 좀 무섭죠? 그럼 어디 여기 넘어갈 때 돌파 매수해야 되죠. 근데 여기 넘어갈 때 돌파 매수했는데 여기서 윗꼬리 한번 더 달고 이렇게 가버리면 매도 타점 여기로 잡힐 가능성 높지 않나요? 즉 여러분들 엘에스 머트리얼즈는요, 절대 추격 매수로 여러분들 평균 단가 관리하거나 자, 이런 접근 방법으로 들어가면은 자, 손실로 종료되기 진짜 딱 좋습니다. 지금 보세요. 자, 여기서 물량 한번 잠갔다가 올리려고 했어. 안 됐단 말이야. 안 됐어. 못 올렸어요. 그래서 나온 게 뭐예요? 여기서 그냥 보호예수 물량 해제된 거 여기서 팔아버렸죠. 얘네가 여기서 성공했으면 여기서 팔았겠지. 근데 여기서 한번 실패했다고. 자, 올리려다 실패했어. 그럼 다음 나오는 현상이 뭡니까? 대부분의 종목에서 나오는 현상이 많은 분들이 올리려다가 실패하면 급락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아, 이거 올리려다 실패했으니까 그냥 와장창하고 무너지겠구나. 아니요, 아니요. 올리려다가 실패한 종목은요, 방치형 하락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죠. 방치형이 떠요. 그 다음에 하단부에서 물량을 다시 한번 잠가버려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장단점이 있어요. 방치형 하락이 나오고 횡보형이 떴다라는 거는 하락은 멈췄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줄 가능성을 봐야 돼요. 근데 두 번째, 어쨌든 저점이 내려간 만큼 고점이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 기준으로 평균 단가 관리를 뭐 이런 자리에서나 이런 자리에서 한번 하셨겠죠. 그럼 더 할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여기다 비중을 더 싣는다? 그럴 필요가 있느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 실수로 여기서 들어왔어. 자, 여기서 들어오신 분들이 분명히 이런 구간에서 평균 단가 관리 한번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했어. 그래서 평균 단가가 요 정도까지 내려왔어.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내리면 평균 단가가 조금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해서 여기서 비중 더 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평균 단가 관리는 성공하셨을 수 있어. 성공했을 수 있어요. 관리가 될 수 있지. 근데 비중 조절은 실패가 됩니다.
계속 들어왔으니까. 지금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엘에스 머트리얼즈에서 비중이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넘어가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굳이 여기서 비중을 더 실어가지고 여러분들 심적 부담감을 늘려버리잖아요. 그럼 그 다음 나오는 현상이 뭐냐면 얘가 올라가다 이렇게 딱 눌러버리면 여기서 매도 타점 나와버린다. 이제 무섭거든. 왜냐면 내 비중이 더 커졌으니까 이게 더 불안한 거예요, 심적으로. 근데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그냥 각도 자체는 우상향인데 위아래로 흔들음에 약해져 버립니다. 그냥 가만 생각해보면 매도 타점 아니었어. 자, 여러분들 제가 냉정하게 딱 찍어드릴게요. 여기 팔월 오일날 제가 분명히 이날 받아야 된다라고 영상 올려드렸죠. 이날 못 받았다라고 가정할게요. 자, 이날 못 받았어. 아, 근데 이거는 저도 이해가 돼요. 뭐 서킷 터지고 했는데 어떻게 저기서 용기가 생깁니까? 어지간한 지표 아니면 저기서 용기 안 생기죠. 인정해요. 그런데 저기 놓쳤다고 여기 놓친 아쉬움에 뒤쪽에서 좀 잡아볼 거라고는 판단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비중 높다면. 비중이 뭐 내가 지금 가진 비중이 오 퍼센트야, 뭐 십 퍼센트야, 뭐 이렇다라면 뭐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평균 단가 관리하시는 거, 예, 그러실 수 있다 생각해요. 근데 이미 내가 비중 이십, 삼십이 넘어갔는데 여기를 놓친 아쉬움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도전해본다? 자, 요거는 진짜 여러분들 심적인 부담감 너무 가중시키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 사야 될 종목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엘에스 머트리얼즈에 굳이 끝까지 매달려 있어야 될 이유가 없다고요. 지금 금리 인하 시즌에. 엘에스 머트리얼즈는 자, 여기서 무너질 종목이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여기서 그냥 방치형 시켜버리죠, 다시. 근데 여기서 버텼다라는 거는 방치형이 아니라 움직임 서서히 보여주겠다. 지금 요 구간에서 거래량이 많이 동반되는 자리느냐? 딱히 그렇지도 않아요. 저점에서 거래량 많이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익절 물량도 별로 없을 뿐더러 여기 어차피 이런데 거래량 많이 터진 자리에 있는 분들은 손절하기에 커. 기다릴 거란 말이에요. 그럼 사실상 요런 구간 물량 좀 해소하는 거라서 실상 거래량 별로 없이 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보호해서 물량 해제 물량 팔고 싶은 애들이 거래량 많이 동반 안 하고도 들어올릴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굳이 아래로 내려서 팔겠습니까? 한 번이라도 들어 올리는 거 시도해보고 팔지. 그럼 우리는 그 자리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살 종목이 너무 많다니까요. 금리 인하 됐는데 왜 안 올라? 아니, 금리 인하 됐는데 왜 내 거는 영 점 이삼이야? 자, 보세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꼭 생각해 보세요. 빅컷의 해석 차이입니다. 빅컷의 해석 차이. 빅컷은요, 경기가 안 좋아질 거라고 해석해버리면 조정받습니다. 근데 이거는 얼마 못 가요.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유동성이 늘어나는 걸 막진 못해요. 저게 지금 채권으로 이동한 자금들 됐을 때 돌아온다라니까요. 외국인 매도세가 너무 심해. 삼전하고 하이닉스 판 거예요. 삼전하고 하이닉스 파, 팔아가지고 지금 외국인 매도세 강하게 잡힌 겁니다. 이거 어디로 들어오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바이오 선도로 들어온다고. 그래서 바이오 먼저 움직였죠. 여러분들 빅컷을 왜 했냐? 사실상 해리스 지지 표명입니다. 이거 사실상 해리스 지지 표명이에요. 그럼 이미 다음 섹터도 정해졌네. 다음에 올라갈 섹터 정해졌잖아요. 그러면. 근데 여러분들이 굳이 엘에스 머트리얼즈에 추가적인 비중 실어가면서 심리적인 부담감 늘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바이오 선두라고, 아이 송기훈 대표님 바이오 선두라고 그냥 말씀만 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거 말만 했을까요? 저는 지금 멤버십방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겠죠? 멤버십방 운영하면서 제가 이걸 말로만 떠들었을까요? 여러분들 구월 십이일, 구월 십이일 날 에이프릴 바이오 이만 이백 원에서 매수하자. 제가 적정 매수 타점 안내 드렸습니다. 자, 구월 십이일이면요. 어? 칠 일 전이구나. 아니요, 거래일수로는 이 거래일 전입니다. 저 저번 주 목요일이에요. 제가 저번 주에 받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예, 이거 조정 전에 받아, 조정 주문 받아야 된다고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십구 일 종료가가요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제가 바이오 선두라고 말씀드렸죠. 재료 있는 바이오 먼저 간다고. 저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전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개월 빠르자 말씀 안 드립니다. 제가 칠월 달부터 금리 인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거의 팔월 말 다 돼가지고 이제 금리 인하 시즌 준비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진짜 몇 거래일만 빠르면 돼요. 몇 거래일만. 제가 여러분들께 뭐 몇 달 빨라야 된다, 몇 년 빨라야 된다 말씀 안 드려요. 몇 거래일만 빠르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몇 거래일 빠른, 빨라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제가 전략 종목 웬만하면 영상에서 공개 안 해드리는데 이거 왜 공개하냐고요? 얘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어차피 지금 제 영상 보고 들어오신다 하더라도 전략방 분들보다 평균 단가 높으니까 그냥 내놓는 거예요. 제가 분명히 선두 출발 바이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바이오가 오늘 출발했습니다. 자, 후속 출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이제 성장주 과대낙폭주라고. 그런데 엘에스 머트리얼즈는요, 성장주로 움직일 가능성, 과대낙폭주로 움직일 가능성 두 개 다를 가지고 있어요. 두 개 다를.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체크하셔야 되는 거. 자, 그럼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드라마틱한 반등, 진짜 막 이십 몇 프로씩 양봉 뽑으면서 올릴 만한 뉴스가 있습니까? 기다리는 게? 딱 생각해보세요. 있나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금 당장 없어요, 여러분. 솔직히 이십, 삼십 퍼센트 여기서 그냥 들어올릴 뉴스는 없더라고. 지금 당장 예정돼 있는 뉴스가 없어요. 그럼 뉴스를 만들고 나서 어 뉴스가 만들어졌다. 그럼 엘에스 머트리얼즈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자, 뒤쪽에서 나올 뉴스가 뭔가 세팅이 된 것 같아. 그럼 얘가 바로 출발할까요? 아니죠. 분명히 한번 누른 다음에 들어올립니다. 골 한번 파요. 올리기 전에 골 파버립니다. 그럼 뭐야? 이거 골 팔 때 들어와도 되잖아. 굳이 양봉에 추격 매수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살 것도 많잖아요. 냉정하게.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죠. 저는 선도 출발 바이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정보방에서도 구월 십이일 날 바이오가 안내 나갔죠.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선도 출발 바이오는 제가 이미 말씀드렸어요. 출발했습니다. 후속 출발 바로 세팅하셔야죠.
후속 출발 세팅하세요. 지금 엘에스 머트리얼즈에 너무 집중하지 마세요. 엘에스 머트리얼즈는 이차전지 따라서 서서히 우상향하는, 그러니까 낙폭 과대로 반영이 되든 아니면 갑자기 후속으로 뉴스 하나 터지면서 성장주로 가든 둘 중에 하나의 방식으로 이동을 할 때 분명히 이동 전에 한번 누르니까 그때 평균 단가 관리해도 돼요. 안 늦어요. 여러분들 진짜 몇 거래일만 빠르면 되는데 제가 몇 달 빠르자라고 말씀 안 드리죠. 근데 지금 들어가면은 이게 너무 빠른 걸 수도 있다라니까. 그냥 몇 거래일만 빠르면 됩니다. LS머트리얼즈 충분히 요런 구조에서 상승폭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니까 저도 영상 계속 촬영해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사실상 빅컷은 해리스 지지표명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힌트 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런 부분에서 뭐 자신감이 없으시거나 지금 자꾸 손실나거나 하면 그럴 수 있거든요. 자신감이 없어졌거나 아니면 지금 내가 그럴 시간이 없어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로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 에이프릴 바이오 정도 되는 종목들 제가 한두 종목 가지고 멤버십방 운영하겠습니까? 제가 분명히 저는 칠월부터 이 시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하나씩 하나씩 내어놓는 거예요. 지금 비컷 나오면서 다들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뭐지? 왜 이렇게 됐지? 자, 해리스 지지표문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눌린 종목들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면 포기하고 나가야 됩니까? 우리가? 자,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남들보다 몇 거래일만 빠르면 되는구나 깨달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진짜 몇 거래일이에요, 여러분. 예, 제가 뭐 십 거래, 이십 거래일 빠르자라고 말씀 안 드리거든요. 자, 몇 거래일만 빠르면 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제가 가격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요거 가격은 추가 요금이 없어요. 이 가격으로밖에 운영을 안 합니다. 왜냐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막 이렇게 허황되게 말씀 안 드려요. 그냥 딱 손실 복구 해드린다고. 금리 인하 시장 때 손실 복구, 손실 계좌 제자리로 돌려드리는 거 송기훈 대표가 제일 빠릅니다. 칠월부터 준비했잖아요. 여러분들 손실 계좌 복구하는 저의 시나리오를. 자, 여기에 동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대신에 여러분들 복구 보내시는 순간부터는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오시는 거예요. 그냥 모든 판단은 저 혼자 할 겁니다. 예, 종목을 찾아오는 것도 제가 하고 적정 매수가 매도가도 다 제가 안내드릴 거예요. 그냥 무조건 다 송기훈 대표만 따라가서 정말 이 지긋지긋한 손실 계좌만 제자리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문자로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남들보다 몇 거래일 빨랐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미 전략방에서 안내 드렸어요.
지금이라도 내가 진짜 몇 거래일만 빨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 몇 거래일 빨리 움직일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송기훈 대표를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나 따라가는 거는 나 쉽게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LS머트리얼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